안녕하세요. 7호선 이수역 8번 출구에서 기능성 신발을 팔고 있는 임병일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밖에 이렇게 무이자를 적어서 장사를 합니다. 저희가 이제 지하철역이 있다 보니까 지하철 앞에 이제 다니시는, 지하철역을 다니시는 분이 다니시면서 이제 볼 수 있게 합니다. 근데 이렇게 팔 때도 신발 얘기를 신발 이제 지나가시면서 팔 때 이제 비싼 신발 얘기를 해도 이게 어떤 카드는 무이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써 있는 것 때문에 부담 없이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지나다니시는 분께 이게 빨리 저희가 이제 앞에 지나다니시는 분께 이제 팔려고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매장을 방문하시는 분에게도 이렇게 비싼 신발을 좀 팔 때 부담 없는 요소를 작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